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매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어, 앞선 본문은 하나님의 크신 권능으로 행하신 홍해 도하의 기적을 친히 체험했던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넘치는 감사와 기쁨을 노래한 찬송의 내용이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애굽의 종살이라고 하는 과거사를 떨치고 새롭게 시작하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업적을 찬양함으로써 그들의 존재 근거와 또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고백하였습니다. 어, 홍해의 기적을 통하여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들의 입술에서 흘러넘쳤던 것이 바로 찬양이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본절은 앞에서 기록된 내용을 요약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반복적인 요약을 나타내라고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행적을 노래한 뒤에 왜 미리암이 화답을 했는지 그 이유를 말해주기 위한 목적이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러한 사실은 한글 성경에는 잘 드러나 있지 않지만 원어 성경의 본문 서두에는 무엇 무엇 때문에 라고 하는 의미를 지닌 접속사로 문장을 시작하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홍해에서 애굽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본 미리암과 모든 여자들이 소고를 치며 춤을 추었고 모세의 노래에 대해 화답하였음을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은 아론과 모세의 누이로서 일찍이 갈대 상자에 담겨서 나일강에 버려진 모세를 구하는 데 큰 역할을 했었습니다. 또한 광야 생활 동안 아론과 함께 모세를 도운 성경 최초의 여선지자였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으로부터 선지자로서의 은사를 받았으나 모세가 하나님의 직접적인 계시를 받아 백성을 인도했던 것과는 엄연히 구별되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소고라고 하는 것은 탬버린처럼 생긴 작은 북을 가리킵니다. 소고는 주로 여자들이 손에 들고 춤을 추면서 사용했다라고 전해집니다. 이는 경사로운 일이 있어 그로 인한 기쁨을 표현할 때나 전쟁에서 승리를 축하할 때 또는 여호와를 찬양할 때 사용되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 이로다 하였더라. 화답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일 차적으로 대답하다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이 차적으로는 증언하다라고 하는 의미도 지닙니다. 미리암은 모세와 다른 남자들의 노래가 끝난 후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놀라운 일을 증거하기 위하여 여인들과 함께 춤과 악기와 노래로 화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홍해를 건넌 후 하나님을 찬양했던 장소는 모세의 샘이라고 하는 뜻을 지닌 아윤 무사라고 하는 곳으로 추정이 됩니다. 여기서 마라라고 하는 장소까지의 거리는 대략 한 오십삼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별로 멀지 않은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사흘이나 소요되었던 것은 노인과 여자 그리고 어린이들이 포함된 약 이백만 명의 무리가 많은 가축들을 거느리고 식량과 가재도구를 가지고 거칠고 험한 광야를 여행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광야에서 삼 일에 걸친 대이동으로 인해서 그들은 매우 지쳤을 것이고 가지고 있던 물은 모두 고갈되었을 것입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마라라고 하는 단어는 쓰다, 괴롭다, 근심하다 등의 뜻을 내포하고 있으며 이 지역의 물이 써서 마실 수 없었으며 물로 인하여 큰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붙여진 명칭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목이 마르고 힘든 광야 여정에 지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구원의 기쁨을 노래했던 찬양의 목소리는 점점 줄어들었고 내면에 있었던 원망과 불평이 쏟아져 나오는 자리에 지금 처해 있는 것입니다. 물에 빠져 죽지 않고 빠져나와 물을 건넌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물의 위협을 빠져나왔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물로 인하여 다시금 고통을 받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물이 없어 죽게 될 위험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본절을 좀 더 정확하게 직역하면 그리하여 그 백성이 모세를 대항하여 불평하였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원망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중얼거리다, 밤새워 머물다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밤새워 가며 끝없이 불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항상 충성되지 않은, 그리고 항상 감사하며 살 수만은 없는 변하기 쉬운 인간의 죄악된 모습이 본절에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마치 홍해를 건너기 전 애굽 군대의 추격에 놀라고 두려워 모세를 원망하였던 것처럼 지금 그들은 갈증을 참지 못하여 다시금 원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홍해 앞에서의 이스라엘의 불평이 공포 때문이었다면 본문에서는 삼 일간의 마실 물이 없는 불평 상태 때문인 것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부르짖었더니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커다란 고통 가운데서 도움을 요청하며 부르짖거나 몹시 흥분하여 절규를 바라는 모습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로 짐작해 볼 때 당시 모세도 지극히 괴롭고 안타까운 심정으로 여호와께 부르짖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라의 샘물에 던져진 쓴물을 달게 만든 나무에 대한 설명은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혹자는 나무의 어떤 성분이 물의 쓴맛을 제거하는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고도 설명하지만 이백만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이 먹어야 되는 그런 물을 그렇게 단시간에 정화할 만큼의 자연적인 효력을 지닌 나무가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하기에는 너무나 큰 억측일 것입니다. 즉, 모세가 마라의 샘물에 던진 나무는 나무 자체에 어떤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한 기적의 도구로서 사용됐을 뿐이고 그 기적을 일으키신 분은 여호와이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마라의 쓴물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성숙한 신앙 인격체로 성장시키기 위해서 행하신 연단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예비하신 거룩한 처소인 가나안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한 훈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를 조금 원어에 가깝게 문장으로 직역해 보면 그의 눈에 옳은 것을 내가 행하며로 바꿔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실된 속성에 합당하도록 행하는데 그 기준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기준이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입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과연 우리가 바라는 기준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합당한지 우리의 삶과 신앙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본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질병을 치료하는 의사로 자신을 묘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든 질병에서 자유케 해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은 구약시대 내내 계속 지켜졌던 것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약속대로 신약시대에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여러 가지 육체적인 질병을 치료하셨고 심지어는 그를 십자가에 내어주사 우리의 죄를 씻어 주심으로 우리의 질병까지도 고쳐주셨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샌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엘림은 일차적으로 힘이 센 이라고 하는 뜻을 지니며 굳고 굳센 나무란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개울과 샘이 많은 오아시스 지역이었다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마라의 쓴물로 인하여 마실 물이 없어 고생을 하는 기간도 인생에는 수없이 찾아오지만 하나님께서는 동시에 우리에게 안식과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시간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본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라와 같은 인생의 쓴물을 마시고 괴롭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계신 교우님들이 계시다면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고난의 시간을 주님의 은혜로 채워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라의 쓴물이 변화되는 사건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홍해 도하 후 사흘길을 걸어 얻은 샘물이 써서 못 먹게 되므로 모세를 원망하자 하나님께서 그 물을 단물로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흘간이나 물을 얻지 못하고 비로소 찾은 물이 쓴물을 내는 어려운 상황들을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믿는 자들의 삶이 이와 같이 고난과 역경의 연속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가 많을 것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준다는 점에서 그 강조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시고 풍부한 물과 쉼터가 있는 엘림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우리에게 적지 않은 위로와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조건과 상황을 만나면 우리가 넘어지고 좌절하는 것은 그리 이상한 행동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마라의 쓴물만 예비해 놓으신 것이 아니라 갈증을 넉넉히 해소할 수 있는 엘림 또한 예비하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물은 물이지만 마실 수 없는 쓴물과 같은 많은 마라의 물을 만나는 상황을 주님께서 허락하심을 믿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어 주님께 등을 돌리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반드시 이 고통과 환난이 지나면 엘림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음을 알고 힘든 오늘에 주저하지 않도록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